아침 조회 시작하겠습니다. 상황 인사는 좋은 아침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! 좋은 아침입니다! <clears throat> 좋은 아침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영화를 한 편 봤는데요. 포레스트 검프라는 영화 혹시 알고 계신 분, 보신 분 있으세요? 네. 좀 유명한 영화에서 좀 많은 분들이 이제 보셨을 텐데, 이걸 보면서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이제 실천력. 실천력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가 많이 나와요. 좀 뭐랄까요, 허리, 그러니까 선, 선천적으로 좀 장애를 갖고 태어나서 이제 좀 다리도 불편하고 뭐 허리가 계속 굳어가는 뭐 약간 이런 장애를 이제 갖고 태어나서 그것들을 이제 극복하고 많이 실천을 하는 얘기인데, 이 주인공이 정말 단순해요. 정말 단순하게 어, 너 탁구해 하면은 탁구를 계속 하고요. 어, 너 달려 하면은 계속 달리고요. 어디 전쟁 나가도 어떤 무슨 위험한 상황이 있으면 무조건 뒤로 뭐 도망가 라고 하면 무조건 달려 하면 무조건 또 달려요. 그리고 어떤 친구, 한 친구가 어, 새우잡이에 새우잡이를 뭐 하자, 동업을 하자, 우리 저녁 하면은 뭐 동업을 하자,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 친구는 죽고 그 또 약속을, 그 친구와 한 약속 때문에 또 전혀 모르고 있는 그 새우잡이 배를 또 타러 가서 또 새우잡이를 해서 또 돈을 벌고 또 이런 영화인데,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아, 세상은 굉장히 단순한데 내가 굉장히 어렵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새우잡이를 하러 갔을 때 그 친구한테 하루 종일 계속 들었어요, 군대에서. 뭐 새우는 어떻게 잡아야 되고, 새우는 뭐 어디 산이 좋고, 뭐 어쩌고 저쩌고, 이건 요리는 어떻게 되고, 요리는 어떻게 하는 게 더 맛있고, 이런 부분들에서 계속 듣긴 들었는데 실제 막상 배를 사고 새우잡이를 해보니까 한 마리도 안 잡히는 거예요, 한 마리도. 근데 이 주인공은 포기하질 않았어요. 정말 막 신발 올라오고 뭐 이상한 고, 고철 같은 것도 막 올라오고 새우 막 한 마리 아니면 뭐 다섯 마리 하루에 그 떼양볕에 계속 하는데도 한 마리 다섯 마리 이렇게. 근데 포기하질 않았어요. 포기를 하지 않고 계속 그 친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 합니다. 또 계속 하다 보니까 또 영화에서 이제 연출된, 뭐 이건 스포라서 좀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나중에 보실 분들 있으니까 아무튼 또 나중에는 또 엄청 잘 되게 되는데, 굉장히 세상 살아가는 거는 굉장히 단순한데 이거를 우리가 너무 뭔가 하지 말아야 될, 뭐 하고 싶지 않은 뭔가 이런 변명들, 핑계들, 이런 것들을 대면서 그것들을 굉장히 어렵게 만든다. 어렵게 만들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굉장히 심플한 것 같아요. 어, 상담을 잘하는 법? 교육 듣고 그 교육 계속 노력해서 내 걸로 만들고 그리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. 계약 많이 쓰는 법? 아, 손님을 많이 불러야지. 손님 많이 부르려면 내가 넓게 영업을 해야지. 많은 영업을 해야지. 내가 하든 알바를 쓰든 어쨌든 나를 찾아올 수 있는 손님들을 많이 만들어야지. 굉장히 단순한데 이것들도 뭔가 알바를 쓰려고 하면 아, 뭐 돈이 내가 지금 작은 사정이 뭐 어쩌고 저쩌고 저째서, 아, 지금 현장에서는 뭐 어쩌고 저쩌고 어때서, 이러면서 우리가 굉장히 어렵게 만들고 있구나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어렵게 만들고 있다라는. 굉장히 단순한 것 같아요. 내가 상담을 잘하기 위해서, 뭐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여러분들 각자의 목표가 있을 텐데 상담 잘하는 거 사실 잘하는 사람한테 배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잘하는 사람한테 배워서 그거 다 내 걸로 만들어서 그대로만 할 수 있으면 매우 쉬운 거 아니에요? 그런데 다른 분양 상담사라는 직업을 갖고 있는 그 다른, 다른 현장에 있으신 분들은 물론 그렇게 해서 하나부터 뭐 열까지 해서 알려주시는 뭐 팀장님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은, 대부분은 그렇게 다 알려주지 않고 영업 쪽으로, 외부 쪽으로만 할 수 있는 것들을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사람들은 더 뭔가 성장을 하고 상담을 더 잘하게 되기까지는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. 근데 여기서는 하나하나 다 여러분들이 궁금하거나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던 부분들에 대해서 항상 교육을 해드려요. 항상. 그것만큼 쉽고 빠른 길은 없다고 생각해요. 그것만큼. 정말 그 사람이 그 능력을 가지고 상담력을 가지고 돈을 많이 벌고 어떤 이런 교육의 시스템을 만들고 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를 내 걸로 만드는 게 가장 빠르게 상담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을 해요. 가장 빠르게. 너무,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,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, 정말 좀 단순하게, 좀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시면 좀 더 내가 할 일들이 더 눈에 많이 보이실 거예요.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굉장히 심플한 것 같습니다. 오늘 구호는 장한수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오늘 구호는 계약만이 살 길이다로 하겠습니다. 구호 준비! 계약만이!
화이팅!